일어났습니다. 현재 시간 5시 1분이고요. 얼른 챙겨서 운동해 보러 가겠습니다. 운동 출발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동덕여대 사건을 보면서 느낀 점입니다. 최근에 알고리즘에 막 계속 뜨더라고요. 동덕여대 그 학생분들이 동덕여대를 남녀공학으로 바꾼다는 그런 얘기를 듣고 학교에서 독단적인 결정을 한다고 주장을 하면서 학교에 있는 다양한 기물들을 파손하고 전체적인 합산 추정 피해 예상액이 20억에서 50억 정도 예상이 된다고 나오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봤는데요. 근데 첫 번째로 우리가 여기 문제에서 생각해야 될 거는, 그래서 과격 시위를 통해서 20억에서 50억이라는 피해를 주면서 시위를 하는 게 정당화되는가에 대한 거를 가장 먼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영상들이 퍼 날라진 거는 그러한 자극적인 컨텐츠들에 의해서 퍼 날라진 것 같고 이미 여론도 다 뒤집힌 것 같거든요. 대학교에 있는 기물들을 파손한다든지 아니면 뭐 교수분들을 감금한다든지 학우분들이 수업을 못 듣게 방해를 한다든지 뭐 이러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난 것으로 보여지는데, 우리가 어떠한 피해를 입었다고 해서 그것들이 상대방의 피해를 주는 것에 대해서 정당성이 부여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초등학교 교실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네가 잘못했으니까 내가 너에게 피해를 줄게 라고 나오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근데 사람이 1대1로 싸웠다고 가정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 간에 뭐 고소를 하고 한다고 해보죠. 그러면은 A랑 B라는 사람이 서로 물리적인 힘으로 상대를 폭행을 했고 상대에게 피해를 줬다는 그런 전제하에 A가 전추 10주가 나오고 B라는 사람이 전추 3주가 나왔다고 해서 A가 B에게 가한 전치 3주라는 그러한 피해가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에는 둘 다 A라는 사람은 전치 3주에 대한 피해 보상액을 줘야 될 거고 B라는 사람은 전치 10주에 대한 피해 보상액을 줘야 될 텐데, 학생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학생들이 지금까지 자라왔던 게 너무 책임 없는 무책임한 행동을 하게끔 자라왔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사회는 진짜 좀 따끔한데 너무 따뜻하게만 자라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상대가 어떤 잘못들을 했을 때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일정 잘못을 해도 된다는 정당성이 부여되는 것이 아닌데, 그런 것들에 대한 교육을 많이 안 받아온 것이 아닌가 하는 것들에 대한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우리 반 학생들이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는 미성년자일 때는 어느 정도 인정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네가 잘못했으니까 내가 그만큼 너에게 피해를 주겠다, 이러한 것들이.
어느 정도 인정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대학생이면 이제 성인이잖아요. 정규 교육과정도 이제 거의 마쳤고 본인이 한 행동에 대해서는 스스로 책임을 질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이제는 그분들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앞으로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어떻게 대처를 하는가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이 운영하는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에 대해서 소송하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대한민국 정서상도 그렇고 실제 피해액만큼의 배상을 그 학생들이 다 하기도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저는 그 학생들한테 어느 정도 일정 책임은 부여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금전적인 책임에 앞서서 그 사람들이 본인이 저질렀던 일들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사과할 수 있는 그런 자리는 분명히 마련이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그러한 자리가 마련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자신이 저지른 일들에 대한 피해를 배상을 해야겠죠? 현재는 사람들의 시선이 되게 그 사건에 대해서 몰려있고 앞으로 학교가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근데 그 학교가 어떻게 처리할지가 가장 궁금해지더라고요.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저 또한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헬스장 도착했고요. 이제 운동해 보러 가겠습니다.
아, 다시. 오늘 운동 마쳤고요. 오늘은 어깨 2두 했습니다. 아침에는 동덕여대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학교 측에서 여학생 분들의 의견을 들어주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는 뭐 여학생분들이 안타깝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근데 사회에서는 어떠한 일을 할 때 그 일에 대해서 확실한 절차가 있고 지켜야 될 규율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지켜야 할 필요성은 좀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총학생회에서 전체적인 학생들의 의견 수렴을 좀 부족하게 했던 것, 그것들이 좀 아쉬웠고, 현재 동덕여대 학생들 중에서 그러한 집단 시위에 대해서 반대하는 학생들의 의견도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현재 상황에서 여론도 그렇고 뭔가 명분도 없고 학생들이 굉장히 불리해진 상황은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커뮤니티 안에 있으면 생각이 굉장히 거기에 갇히게 되거든요. 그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런 행동이 스스로가 잘못된 행동인지를 본인도 알겠지만 그 커뮤니티 안에 갇혀가지고 본인들만의 생각을 본인들만의 기준 안에서 본인들의 믿는 것에 의해서 행동을 하게 되니까 좀 지나친 행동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도 좀 다양한 나와 반대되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의견도 좀 들어보고 하나의 커뮤니티 안에서 좀 고인물이 되지 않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그래야겠다, 이런 생각들도 좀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불금 되시고요. 주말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